어? 게임에서 한 번만 스폰되며? 유충 3마리가 삭제된다고? 그럼 6분에 한 번 나온다는 건가? 사냥까지 필요한 시간은 줄이고 스폰 시간도 약간 미뤄서 게임 초반부터 라인 swap을 하는 등 게임 과열을 유발하지 않도록 합니다. 오. 야, 이거는 그럼 정글러들도 뭐가 바뀌겠는데? 전령 생성 시간은 그럼 15분으로 바뀌었고. 아, 이거 그래, 이거 먹을 때 먹기 쉽긴 하지.